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의 세 살 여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그냥 회사를 다니는 것도 힘든데 동시에 아이를 키우는 것까지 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 일을 병행하기 정말 힘드시죠. 저는 제가 천하장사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감당할 수 있는 일의 범위가 컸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참 힘들더라고요. 애는 애대로 점점 말이 많아지고 또 멋대로 행동하는 경우가 많아지는데 옆에서 저는 아이를 가르치며 육아를 해야 하는 입장인지라 늘 그냥 지나치며 넘기기가 힘들었어요. 아이가 아주 어릴 때 육아휴직을 다 써버린 바람에 쭉 아이 곁에서 육아에만 집중을 할 수 있는 조건도 되지를 못했고 그렇다고 일을 그만두려 하자니 남편이 너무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둘이서 벌어오던 월급이 단번에 반토막이 나는 것이었으니 남편 입장에서도 힘이 들 수밖에요. 그러니 저도 고민을 거듭하다가 저희 친정엄마한테 아이를 맡겨보기로 했습니다. 그냥 어린이집을 보내도 되었을 테지만 아이가 너무 어릴 적부터 부모 곁을 떠나게 만들고 싶지 않아서 할머니 품 안이라도 좋으니 조금이라도 가족들의 곁에서 나고 자랄 수 있게 해주고 싶었어요. 저의 육아 방식이 그러했고 그건 남편도 비슷했기 때문에 주변을 물색하다가 저희 어머니가 딱 제격이더라고요. 저희 친정엄마는 생활력이 정말 강하신 분이십니다. 지금 나이가 육십 대 초반이신데도 젊을 적에 떠났던 행정사로 일을 하시면서 꾸준히 사무실로 출근을 하시는 분이셨어요. 밖에서 일을 해야만 자기 밥벌이도 할 수 있고 또 사람 사는 기분이 든다면서 일을 절대로 포기하려 하지 않는 분이셨죠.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경쟁업체보다 사업 운영이 버거워지기도 하셨고 또 손님이 없다면서 여러모로 많이 힘들어하고 계셨습니다. 친정아빠 연금이 나오고 있어서 금전적으로는 그나마 여유자금이라는 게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 인생이 백 살에 끝날지도 모르는데 이러다 나이 들어 자식한테 얹혀 살아야 하는 게 아닌지 모르겠다며 미래에 대한 노후 걱정을 엄청 하곤 하셨어요. 엄마가 옆에서 불안해하니까 저도 괜히 저희 부모님 노후자금까지 대드리면서 책임을 져야 하는 게 싶어 고민이 많았고요. 용돈을 무턱대고 드리자니 제 형편이 그리 넉넉하지 못하기도 했고 그렇다고 용돈을 아예 안 드리자니 자식으로서 너무 죄송스럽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이 들고 또 그 문제로 힘들어하다가 결국 제 딴에는 방법을 고안해 냈습니다. 아이를 맡겨서는 아이 돌봄 비용 겸 엄마한테 용돈을 좀 마구 퍼드리기로 한 것이었죠. 도우미를 고용하는 것보다 몇십만 원 덜 받겠다고 하시는 엄마가 감사했고 그래서 제 딴에는 여러 번 용돈을 더 얹어드리면서 제 아이도 맡기고 금전적인 도움도 드렸어요.
확실히 엄마도 제 아이를 돌보기 시작하면서부터 금전적으로 돈을 벌고 있다는 생각에 흡족해 하시는 듯 보였고요. 남편도 자연스럽게 우리 집으로 출근을 해서는 아이를 돌봐주시는 저희 엄마한테 슬슬 감사해하고 그 필요성을 알아가는 듯 했습니다. 지금이 벌써 아이를 엄마한테 맡겨놓은 지 일 년 반이 조금 안 되었는데요. 가끔 엄마랑 남편이랑 다 같이 저희 집에서 저녁밥을 먹기라도 하면 남편은 꼭 아껴놓던 술을 꺼내서는 엄마한테 건네드리며 말하더라고요. 장모님이 계셔서 우리 부부가 아이 걱정을 잠시 덜어놓고 밖에서 열심히 돈을 벌어올 수 있다고 말이죠. 감사하다는 인사를 그렇게 씩씩하게 건네주는 남편이 저도 참 고마웠고 저희 어머니도 남편을 참 등지게 했습니다. 자신을 불편하게만 여기지 않고 오히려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여겨주는 것에 늘 감사하다고 하셨어요. 남편과 친정엄마가 서로에게 고마워할 부분에 대해선 솔직히 말하고 인사를 건네며 잘 지내주었기 때문에 저도 중간에서 걱정되는 것 하나 없이 정말 팔자 좋게 일에만 몰두할 수 있었습니다. 단 한 번도 집으로 지각 한번 하지를 않고 제때 찾아와서는 바톤 터치를 하듯 제 아이를 맡아주시는 엄마 덕분에 저도 마음 편히 아이를 집에 두고서 남편과 출근을 할 수 있었고요. 퇴근 시간에 야근이 걸려도 마음이 마냥 재촉스럽지만은 않았습니다. 오히려 빨리 끝내고서 엄마한테 맛있는 저녁이라도 한 끼 차려드려야겠다 싶어 불이 나게 일을 끝내고 달려가면 친정엄마가 일을 열심히 했다면서 제 밥까지 차려놓기도 하셨어요. 그럴 때마다 먹는 친정엄마의 밥상이 얼마나 맛있고 또 편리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올 초부터 이 조용한 집에 날파리 한 마리가 자꾸만 날라드네요. 떡 하나 더 얻어먹으려고 콩고물 하나 더 빨아먹으려고 하는 질 나쁜 날파리 말입니다. 저희 아가씨는 저보다 한 살이 많아요. 저는 이제 세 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신우는 다섯 살짜리 남자애 하나랑 저희 둘째랑 동갑인 딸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저랑 임신도 비슷한 시기에 했고 출산도 비슷한 시기에 했었죠. 그 당시부터 아가씨는 참 저하고 무슨 경쟁의식이라도 느끼는 건지 신경에 거슬리는 소리들을 자주 하곤 했습니다. 아가씨도 저처럼 직장을 다니긴 하는데 제가 육아휴직을 썼던 것과는 달리 아가씨는 제대로 된 육아휴직을 쓰지 못했거든요. 제가 첫 아이를 낳고 나서부터 바로 육아휴직을 쓰고는 집에서 아이를 돌봤던 것과는 달리 시누이는 꼼짝없이 출근을 병행하면서 애를 시댁에 맡겨야만 했죠. 그때부터 시누이는 저한테 애를 맡기네 어쩌네 하는 말 같잖은 소리를 해대며 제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자신은 출근을 해야 하니까 자기 애를 맡아달라면서 아무렇지 않게 그 힘든 부탁을 제게 해오더라고요. 시어머니께 자기 팔자를 한탄하면서 저를 설득해달라는 말을 하기도 했었고요. 저는 당연히 말 같잖은 소리라면서 그 당시 바로 거절을 했었습니다.
내가 육아휴직을 쓴 이유는 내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내 몸을 잘 챙기기 위해서이기도 했는데 갑자기 내 애도 아닌 시누애를 육아휴직을 쓴다는 이유만으로 함께 돌봐야 한다는 건 정말 미친 소리라면서 딱 잘라 거절을 했죠. 제가 워낙 확고하게 거절을 하다 보니 시누이도 여러 차례 찔러보다가 결국 어쩔 수 없다며 시댁에 애를 맡기더라고요. 그러니 시어머니도 졸지에 애를 떠맡게 되었다면서 그 화살을 저에게로 돌렸었죠. 남편이나 저는 둘 다 이 상황 자체가 너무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시어머니나 시누이가 저를 향해 무슨 화살을 돌리거나 욕을 하든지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 솔직히 속으로 기분이 많이 나쁘기도 했어요. 내 자식이 태어났는데 괜히 내가 시누이를 돌봐주지 않은 이유로 시댁 식구들한테 내 자식이 예쁨을 받을 기회를 빼앗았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했었죠. 무엇보다 시누이가 사사건건 만날 때마다 집에서 애를 키우니 좋냐고 십일조를 물어보고 그렇게 키운 자식이 얼마나 잘 자라서 좋은 대학을 가는지 보자면서 껄렁대며 비꼬기도 하는 게 늘 스트레스였습니다. 엄마 사랑은 많이 받고 자라는데 정신만큼은 온전히 건강하게 자라겠죠. 라고 하면서 성적은 하나도 신경 쓰지 않고 온전히 건강하고 착하게만 자라주길 바란다면서 시누이의 말에 제 소신을 밝히기도 했지만 이런 제 말을 콧방귀 끼듯이 웃어넘기려는 시누이의 태도는 늘 볼 때마다 머리를 쥐어박아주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그랬던 시누이가 한동안 저에게 돌리는 비난 말고는 잠잠하더니 제 육아휴직이 끝나고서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 친정엄마가 제 아이를 돌봐주고 있다는 사실을 안 순간부터 다시금 시비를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올 초부터였어요. 사실 저는 친정엄마한테 아이를 맡기고 있으나 시누이와는 달리 친정엄마한테 월급을 다달이 드리고 있었고 또 겸사겸사 용돈도 더 얹어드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에 관해서는 시어머니나 시누이 앞에서 말을 꺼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가뜩이나 육아휴직을 썼던 것만으로도 비교를 당했었는데 친정엄마한테 돈까지 얹어드리면서 애를 맡기고 있다는 사실을 누구 하나 알기라도 하면 얼마나 더 달달 볶으면서 옆에서 잔소리를 하고 비교를 할까 싶었거든요. 괜히 시어머니가 자기도 용돈을 달라면서 시누이한테 시비를 거셨다가 모녀 사이에 싸움이라도 일어나진 않을지, 그리고 그 싸움의 화살이 결국 나에게로 쏠리진 않을까 싶었던 마음에 철저히 비밀리에 붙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남편을 통해서 시누이가 알게 되었어요. 저희 친정엄마가 매일 아침에 저희 집에 찾아오셔서는 얘를 잘 맡아주고 계시는 덕분에 저희 부부가 애 돌보는 문제에 관해서는 절대로 걱정을 하지 않고 사는 중이라는 걸 말이죠. 시누이가 옆에서 봤을 때 하도 제가 일에만 열심히 치중을 하고 사니 이상하다 싶었는지 저희 남편한테 슬쩍 물어를 봤었나 보더라고요. 그러다 남편도 자연스레 얘기를 하게 된 것이었고요.
뭐 거기까지는 다 좋았습니다. 저희 집안일이고 저와 제 친정엄마 사이에서 오가는 일이다 보니 감히 시누이가 잔소리를 할 것도 없었고 참견을 할 것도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저희 시누이는 달랐습니다. 저 육아휴직을 썼을 때에 자기 애를 맡아달라고 뻔뻔하게 부탁을 하던 그때의 버릇이 어디 가지를 않았더라고요. 이번에도 똑같이 그때의 철면피 같은 부탁을 한 것입니다. 제가 한번은 엄마가 너무 피곤해 보이시는 바람에 내 딸을 돌보는 게 체력적으로 많이 힘드신 건가 싶어서 심각히 걱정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제 딸을 믿고 맡기는 것도 중요했지만 제게는 친정엄마의 몸이 상하는 건 더더욱 원치 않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엄마한테 잠시 쉬어도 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 실제로 엄마가 이틀 정도 휴식을 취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제가 대신 회사에 이틀 휴가를 내고서는 집에서 아이를 돌봤고요. 그런데 그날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찾아왔었습니다. 제가 출근을 한 줄로 알고서는 제가 집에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을 못한 채 찾아오셨더라고요. 웬일이냐고 물어보니 너 왜 집에 있니? 라고 하면서 당황을 하셨고요. 시어머니의 손에는 시누이의 막내딸이 안겨 있었습니다. 설마 내가 출근을 했던 사이에 이런 식으로 애를 데리고서는 우리 집에 찾아와 우리 친정엄마를 만나오신 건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왜 애를 데리고 저희 집을 찾아오셨어요? 보통 같으면 저희 부부가 없을 때인데요. 라면서 따져 물었습니다. 도저히 차분한 목소리가 나오질 않아서 좀 공격적으로 물었죠. 그러자 어머님이 한참 말을 얼버무리면서 저랑 눈을 못 마주치다가 니네 엄마랑 오늘 만나서 같이 애 보고 놀기로 했는데 니네 엄마가 까먹으셨나 보다. 라고 하면서 둘러대더니만 그 길로 바로 가더라고요. 제 집에 기껏 찾아와 놓고서는 집 안으로 들어오지도 않고 말입니다. 두고두고 생각을 할수록 시어머니의 행동이 이상하더라고요. 시어머니뿐만 아니라 마침 그 시기에 몸이 많이 힘든 걸로 보였던 친정엄마의 상태도 이상했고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를 봤는데 엄마는 아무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게 벌써 올 초였는데 그때 저는 엄마가 괜찮다고 하길래 정말 괜찮은 줄로만 알고서는 이 일은 금세 까먹고 넘겨버렸습니다. 그런데 그게 저의 잘못이었어요. 몇 주 전에 저희 딸아이가 너무 아팠습니다. 그래서 남편이랑 제가 새벽에 응급실을 갔었고 집에 돌아와 바로 회사에 있는 월차를 낸 후 제가 그날 집에 쭉 있기로 했어요. 당연히 엄마한테는 전화를 드려서 오늘은 집에 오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을 전했고요. 그렇게 오전 여덟 시 반쯤이 되었나 보통 같으면 제가 출근하고도 남은 시간이었는데요. 세상에 시어머니가 또 그 시각에 저희 집을 찾아오신 겁니다. 또다시 시누이의 막내딸을 들쳐업고서 말입니다.
어머님? 이라면서 문을 열고선 당황해 그 자리에 서 있는 제게 시어머니는 똑같이 지난번처럼 당황해하면서 서 계셨어요. 그러더니 기어코 아씨, 안 올 거면 미리 전화를 해달라니까? 라면서 혼자 궁시렁거리더라고요. 저희 엄마한테 한 말이었습니다. 뭘 미리 전화를 드려요? 저번에도 이러시지 않으셨어요? 우리 집에 아가씨 애를 왜 자꾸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라면서 이번엔 정말 이상해 죽겠다면서 현관문을 막아선 채로 서서 따졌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또다시 지난번처럼 시누이를 데리고서는 도망을 치듯 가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모르게 시어머니의 팔목을 붙잡고서 집 안으로 끌다시피 어머님을 데리고 들어왔죠. 너무 당황스럽고 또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었던 것인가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설마 내가 출근하고 집에 없는 사이에 우리 엄마가 집에 와서 아이를 돌봐주고 있는 것을 알아챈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자기 애를 우리 엄마한테 맡기려고 한 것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저한테 자기 애를 돌봐달라고 부탁을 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바로 친정엄마한테 전화를 했어요. 엄마, 지금 시어머니가 시누이를 데리고 우리 집에 왔는데 이게 뭐야? 평상시에도 이런 식으로 우리 집에 애 데리고 오셨던 거야? 라고 하면서 엄마한테 현장을 잡았으니 솔직하게 털어놔 달라는 식으로 막 쏘아대자 엄마는 아휴, 또 오셨다니. 정말 왜 그런다니. 엄마도 힘들어서 더는 네 시누이를 못 돌보겠다. 쌍둥이를 돌보는 것도 아니고 엄마 나이도 환갑인데. 라면서 그제서야 속이 상하다면서 막 말을 뱉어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엄마의 말씀대로라면 시어머니는 그간 주기적으로가 아니라 자기 기분이 내키는 대로 어쩌다 한 번씩 찾아와서는 꼭 이렇게 시누이까지 저희 엄마한테 맡겨놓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같이 들어와서 애를 함께 돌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방적으로 시누이 애를 저희 엄마한테 맡겨놓곤 그냥 자기 혼자 집을 나가버리셨대요. 그러고는 제가 퇴근하기 직전에 집에 와서는 애를 찾아갔다고도 하고요. 이 사실을 몰랐던 저는 저희 엄마가 시누이랑 시어머니께 제대로 몇 방을 얻어맞고 계셨다는 생각이 들면서 순간적으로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 자리에서 엄마의 전화를 일방적으로 끊어내자 시어머니께 핏줄이 터져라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내 집에 시누딸을 왜 데려오신 거냐고요. 우리 엄마가 내 딸 돌보고 있는 거 뻔히 알면서 내 집에 당신 손녀딸을 왜 데려온 거냐고요. 라면서 소리를 지르다 말고 못 참는다며 시누이한테도 바로 전화를 했습니다. 회사에 있을 게 뻔했는데도 시누이가 전화를 받자마자 바로 똑같이 비명을 질렀어요.
야, 이 미친년아. 네 딸을 니네 엄마한테나 맡길 것이지 왜 우리 엄마한테 맡기고 지랄이야? 너 우리 엄마한테 똑같이 육아수당 줬어? 와서 감사하다고 절이라도 했어? 그 전에 나한테 허락은 맡았니? 어딜 감히 지 딸까지 내 엄마한테 육아를 맡기려고 들어? 야, 너 오늘 퇴근하고 당장 우리 집에 튀어와. 안 그럼 너 진짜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라고 하면서 정말 숨도 안 쉬고 욕을 꺼냈어요. 그러니 앞에서 시어머니는 자기 딸까지 불러오게 생겼다면서 아주 난리가 나셨죠. 남편한테까지 전화를 해서는 시댁 식구들이 우리 엄마한테 저지른 만행에 대해서 낱낱이 고하며 속에서 터져나오는 욕을 필터링 없이 입 밖으로 바로 뱉어냈어요. 당장 이혼도 불사할 거니까 네 여동생 데리고서 내 앞에 무릎을 꿇리든 금전적으로 그간 아이를 맡겼던 것에 대한 수당까지 다 뱉어내게 하라면서 정말 얼마나 흥분하며 소리를 질렀는지 모릅니다. 제가 거의 열불이 나서 혈압이 올라 쓰러지기 직전까지 남편한테 소리를 질러대며 욕정을 쏟아내니 시어머니가 하다하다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제 앞에서 절 손으로 붙잡더라고요. 아이고 며느라, 내가 설명을 할 테니까 일단은 진정을 해라. 이게 이혼까지 갈 문제는 아니고 내가 일단 설명을 할 테니까 진정을 해라. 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뭐 대충 계속 진정하라는 소리를 옆에서 뱉어내며 제 흥분을 가라앉히려고 하셨어요. 그러니 저도 남편이랑 아가씨한테 할 말을 다 뱉어내고 나서는 씩씩대며 일단 입을 다물었죠. 시어머니는 그제서야 제 집에서 물 한 잔까지 받아서는 제게 건네주시더라고요. 그러더니만 글쎄 자기는 살겠다면서 시누이를 먼저 까내리시는 게 아니겠어요? 네 시누가 나한테 일을 맡기고서는 너처럼 돈을 쥐어주는 것도 아니고 너무 일방적으로 맡기려고만 하니까 나도 열불이 나서 맡기 싫다고 했거든. 그러더니 시누이가 사돈한테 맡겨보라고 하더라고. 사돈이 너네 집에 있을 거니까 그냥 가서 애를 무작정 맡기라고. 그러니 나도 애 보기가 너무 귀찮고 힘들어서 그냥 맡겼지. 솔직히 이왕 돈 받는 김에 얘 하나를 보던 둘을 보던 그게 그거 아니니? 네가 이렇게까지 화를 왜 내는지 난 정말 모르겠다. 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아휴, 그러니까 시누이는 시어머니께 일방적으로 돈도 안 주고 자기 애를 맡기면서 육아를 떠넘겼고 그걸 시어머니는 하기 싫다고 반항하다가 급기야 애를 맡기 싫다고 폭발하게 되었는데 그걸 시누이가 놓치지 않고서 저희 엄마를 끄집어내서는 육아를 떠맡게 종용을 했더라고요. 저 출근을 하고 나면 저희 엄마가 우리 집에 있을 거니까 무작정 가서 애를 맡기고 오라는 식으로 말이죠. 그러니 시어머니도 옳다구나 하면서 저희 엄마를 어려운 줄 모르고 무작정 시누이를 데리고선 찾아오셨고 그 바람에 저희 엄마는 제 딸을 돌보다가 졸지에 시어머니가 데려온 신우 딸내미까지 여러 차례 봐주셨나 보더라고요.
그러니 그렇게 체력이 딸리셔서는 힘들어 하실 수밖에 없었고 그걸 저는 미련스럽게 미리 눈치를 채지 못했다가 이제서야 알아차린 것이었습니다. 하필 제가 회사를 가지 않은 날마다 집에 찾아와서는 애를 맡기려고 한 시어머니의 만행을 직접 목격하게 되면서 말이죠. 그리고 그 뒤에서 애초에 저희 엄마한테 애를 맡기라고 아무렇지 않게 말을 했던 시누이도 다 똑같이 제게는 미친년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전 시어머니의 변명을 듣자마자 더욱 열불이 날 수밖에 없었고 결국 그 자리에서 날뛸 수밖에 없었죠. 당장 신우한테 전화를 걸어서는 연연거리면서 당장 집에 튀어오라고 했어요. 퇴근 시간까지 기다리지 못하니까 지금 당장 내 집에 와서는 그간 했던 짓거리에 대한 돈을 내놓던가 우리 엄마한테 같이 찾아가서 사과를 하라고 난동을 피웠습니다. 내 전화 안 받으면 너네 회사로 전화해서 너 진짜 개망신 시켜줄 거라고 지랄을 하니 시누이가 알겠다며 그제야 반차를 내고는 저희 집으로 오더라고요. 그 시각 남편도 이 상황을 저한테서 그대로 전달을 받고 있었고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지 여동생과 함께 반차를 내고서는 집으로 왔습니다. 쉬고 있는 친정엄마를 집으로 다시 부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시누이한테는 내 앞에서 무릎 꿇고 사과를 하든지 우리 엄마한테 정당한 양육수당을 내놓으라고, 나는 너랑 달라서 우리 엄마를 공짜 인력으로 쓰지 않았다면서 마구 소리를 질러댔어요. 옆에서 남편은 지 여동생이 쪽팔린지 뭐해 빨리 하라는 대로 안 하고 라면서 뭐든 하라면 막 재촉을 하고 있었고 그러자 신우도 처음에는 저보고 유난이라면서 비난을 하더니만 금세 꼬리를 내리더라고요. 지네 엄마도 그리고 지네 오빠도 다 제 편에 서서는 제 눈치를 보며 사과를 하라고 하니 시누이도 자기 딸 앞에서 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제가 이러다 진짜 확 돌아버릴지도 모르겠다고 생각을 한 건지 아유, 내가 진짜 잠깐 미쳤었나 봐. 애 보는 게 너무 힘든데 엄마도 하기 싫다고 하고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다며 홧김에 사돈 얘기를 꺼낸 건데 엄마가 진짜로 찾아가서 애를 맡길 줄은 몰랐어. 라고 하면서 시어머니 탓으로 돌리며 변명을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딸에게, 시누이는 엄마한테 모녀가 서로를 탓하며 변명을 하던 그 꼴이 정말이지 너무 그지 같았습니다. 이런 것들을 시댁 식구라고 두고 살아야 하나 싶어서 제 결혼 생활이 좀 억울하기도 하더라고요. 결국 저는 그날 시누이한테서 돈 백만 원을 뜯었어요. 횟수로 따져보면 반년이 훨 넘으니까 그보다 더한 돈을 받았어야 하는 건데 그냥 형식적으로 백만 원이라도 뜯어냈습니다. 그래야 다시는 공짜로 우리 엄마한테 애를 맡기겠다는 생각을 감히 못하지 않을까 싶었던 마음에 경고 차원에서 돈을 받아낸 것이었어요.
제 통장으로 돈 백만 원을 보낸 시누이는 그러고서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어떻게든 돈을 아끼면서 얘를 맡길 구석을 찾던 년이 졸지에 저한테 돈 백만 원을 뜯겼으니 얼마나 돈이 아깝고 또 억울했겠어요. 그날 시누이는 전재산을 잃은 사람 마냥 넋이 나가서는 지 엄마를 데리고 저희 집을 나섰습니다. 저는 나가는 두 사람에게 인사조차 하질 않고 문을 쾅 닫아버렸고요. 제대로 혼구녕을 내주며 경고를 했는지라 그 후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았고 아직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기는 했으나 신우나 신모의 연락이 없는 것으로 보아 이것들이 제게서 제대로 겁을 먹은 것만큼은 확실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더욱 철저하게 연락을 끊어내며 살려 하고요. 며느리 하나 우습게 봤다가 우리 어머님이랑 시누이가 아주 제대로 혼구녕이 나버렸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